충성하라 죽도록 충성하라 주님께.
하나님 앞에 내가 방언을 줘야 무슨 방언을. 그래 내가 지금 방언을 받는 이유가 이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개 쫓으려고 방언을 보려고 계속 이러고 있어요. 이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하여튼 이 방언을 못 받고 있었는데 이 어떤 목사님 어디니 또 할렐루야 따라해라 하더라고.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빨리 해봐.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래 이러니까네 가다가 막 헛소리가 이러니까네 방언 받았다 그래요. 그래 내가 만약 이건 아닌데 하여튼 따라 이렇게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러다가 나중에 알다다다 알다다다 이러니까네 그걸 보고 방언이래. 그래 내가 혼자 집에 와가 해보니 아무것도 안 되더라고. 그렇다고 내가 뭐 어설 부리나 알다다다다다 이럴 수도 없고, 어떤 사람은 또 목사님이 오더니 부흥에 와가지고 방언 받고 싶은 사람 나오라 그러더니 전부 다 따라해라. 그래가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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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렐렐렐렐렐렐렐 그거 따라해라 이거라. 그러니까 렐렐렐렐렐 그러다가 그러니까 다 받았다고 들어가래. 그래 내가 이런 후루꾸들이 이게 다니면서 이래. 그래가 또 그 다음날은 통역한다고 또 다 나오니까 통역 그래 빨리 말해라. 그러고 그래 빨리 말해라. 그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옳지래 말해라. 이렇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근데 저 사람이 하는 말을 자기 혼자 이제 지 나오는 대로 죽겠네. 니 통역이 아니고 기가 막 걸어놓고는 통역했다더라. 그래 내가 뭐 야 이래가지고 사람들에게 이런 문제가, 왜냐면 다른 사람이 모르는 거 하니까 이게 문제가 되겠다. 그래서 제가 그 다음 우리 교회 부흥에 와가 부흥 강사 그래놓고 가가지고 제가 심야 기도회 때 방언 통역 받은 사람 다 나오더라. 그 다음날 저녁부터 강대상 기도 가면 희한해요. 그 금요일이 되기 전까지 수요일 마치고 목요일 날 저녁에 교회 가면 강대상이 나와 기도하는데 이거 막 다섯 여섯 명 아데두다 아데두다 아데두 이거 말이야 이제. 이거는 뭐 기도 교회가 희한하게 돌아가버려. 그래가 금요일 날 제가 전부 다 점검을 다시 했어요. 하나씩 나오너라. 해봐라. 아다다다다다 치아라. 한 번만 더 이랬다가 했다 하면 뭐 이게 따따따따따따 무슨 말나라 뭐 옹알이 하나. 치아라. 그래 방언은 그래 받는 겁니다. 이게 아니고 내가 필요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이 팍 불어넣어 버리면 나도 모르게 쫙 터지게 돼 있어요. 할렐루야가 아니고 할렐루야 그러지 말고 그만 해봐라. 그러니까 아자도다다도 이러다가 그거 하지 마라. 그러니까 그리고 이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방언 받은 게 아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방언 받을 수 있어 비슷한 걸로 그냥 말만 지금 했지 아니다. 그러니까 너는 받은 게 아니다. 이래가지고 한 7, 8명 다 방언 취소. 막 이거 뭔 교회 판이 막 다다다다다다다 전부 이래 돌아가 보니까 이게 아니다. 통역 나와, 통역, 통역. 그래 제가 방언을 했습니다. 방언을 하고 통역해봐라. 그러니까 전부 다 그러면은 뒤로 돌아. 이 사람들 통역 한 사람도 못 받아. 왜? 통역 받았다 해놓으면요, 아무나 다 가가지고 방언하는 사람들 엄청 시험 들게 만들어요. 지 마음대로 들켜버리니까. 이게 교회 안에 영적으로 이거는 마귀가 얼마나 좋아하는지 몰라요. 함부로 그런 거 짓거리 하다가 그냥 가만 안 놔두니까. 그래가 해봐라 그러면 다 있는 데서 그래가 해놨더니 한 사람도 대답이 안 되는 거라. 가짜배기 했다 그러면 가만 안 놔둔 게. 그래가 전부 다 돌려보낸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약간 우리가 어떤 과정 속에서든 성령 충만이라 하면 뭐가 좀 홍채야 하든지 이러든지. 부흥 강사님이 와가지고 주여 주여 그런데 사 기도하라 그러니까.
이름 증거하기를 왜 주자리요.